네, 안녕하세요. 멘탈이 전부다의 처리형입니다. 네, 어제 주식시장은 엄청난 변동성을 보여준 하루였죠. 중국이 오 년물 기준금리를 영 점 일오 퍼센트 인하했다는 소식에 장 초반 상승으로 시작했던 시장은 시간이 갈수록 급격하게 하락하며 나스닥이 한때 마이너스 삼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특별한 악재가 없었음에도 투자자들의 투심이 극도로 비관적으로 치달으면서 하락세가 이어지나 했는데 장 중후반부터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결국 보합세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에스앤피는 장중 한때 고점 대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하락하면서 공식적인 약세장에 들어가나 싶었는데 다행히 장 후반부에는 낙폭을 회복하면서 종가 기준으로는 아직까지 공식적인 약세장은 아니게 되었습니다. 다만 현재 시장을 괴롭히고 있는 최대 악재인 금리 인상과 러시아 전쟁이 향후 지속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단기간에 회복할 것을 기대하기는 힘들고 조금 더 지나봐야 알겠지만 사실상 약세장에 이미 진입했다고 생각하고 시장을 바라보는 편이 나을 것 같습니다. 일단 현재 시장의 가장 큰 걱정거리는 경기 침체죠. 연준이 한 번에 영 점 오 퍼센트씩 급격하게 금리를 올리고 있는 와중에 러시아 전쟁과 중국의 봉쇄로 인해 원자재와 에너지 그리고 생산품들의 가격이 오르면서 물가는 잡히지 않는 스태그플레이션이 우려되고 있고 이게 결과적으로 경기 침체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의 경우 이천이십삼 년 경기 침체가 올 가능성을 삼십오 퍼센트까지 보고 있는데요. 만약 경기 침체형 하락장이 진행될 경우 역사적으로 에스앤피는 평균 이십구 퍼센트, 중간값으로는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다고 합니다. 만약 이번에도 경기 침체형 약세장이 발생할 경우 향후 에스앤피가 과거 기록과 유사한 하락률을 기록한다고 가정했을 때 삼천육백사십오에서 최대 삼천사백오 정도까지 하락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현재 에스앤피 지수는 삼천구백이기 때문에 앞으로 최대 십삼 퍼센트까지 추가 하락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물론 이러한 가정들은 전부 과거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단순 평균에 대입한 수치적인 예측에 불과하고 실제로 시장이 어떻게 될지는 어느 누구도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 앞서 경기 침체 가능성을 삼십오 퍼센트까지 봤던 골드만삭스는 에스앤피가 삼천사백에서 삼천육백오십까지 하락할 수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 도이체방크의 경우는 에스앤피가 삼천까지도 하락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 두 기관의 애널리스트들은 모두 훌륭한 교육을 받은 전문가들일 텐데 예측치가 이렇게나 차이가 납니다. 그럼 대체 누구의 예측이 맞다고 주장을 할 수 있을까요? 결국은 모두 추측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물론 이러한 추측은 맞을 때도 있고 안 맞을 때도 있지만 그 가능성이란 거는 그냥 동전 던지기 해서 앞면이 나오냐 뒷면이 나오냐를 맞추는 것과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그건 제가 하는 예측도 마찬가지죠. 여러 번 예측은 그냥 참고사항일 뿐 실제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는 아무 의미가 없다고 수차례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는 그저 장기적으로 어떻게 투자를 지속해 나가야 하는지 스스로의 원칙을 세우고 그 원칙을 지켜나갈 뿐이죠.
개인적으로는 오히려 이번 약세장이 자산을 폭발적으로 불릴 수 있는 최고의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빠르게 가격이 올라가 버리면 할인 기간에 사고 싶은 자산을 별로 살 수가 없게 되죠. 하지만 세일 기간이 장기화되고 할인율도 더 커진다면 엄청난 수량을 모을 수 있는 일생일대의 찬스가 됩니다. 결국 경기가 돌고 돌아서 다시 강세장이 왔을 때 자산의 폭발적인 증가를 이룰 수 있는 것이죠. 부자가 되는 기회는 강세장이 아니라 약세장에서 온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감정에 따라 사야 할 때 사지 않고 사지 않아야 할 때 사기 때문에 투자로 돈을 벌기 어렵습니다. 현재 시장의 감정 상태는 극도의 공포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공포에 질려 주식을 팔고 있다는 소리죠. 주식시장에서 돈을 버는 사람은 소수에 불과합니다. 자, 그럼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봅시다. 돈을 버는 사람이 소수에 불과한데 대부분의 대중과 비슷하게 행동하는 사람이 돈을 벌까요? 반대로 행동하는 사람이 돈을 벌까요? 당연히 투자로 돈을 벌지 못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좋은 자산을 헐값에 내던질 때 사는 소수의 사람입니다. 물론 가장 좋은 건 이대로 더 기다렸다가 진짜 바닥이 올 때 사는 거겠죠. 그걸 맞출 수만 있다면 누구나 그렇게 합니다. 그걸 기다리다 팬데믹 때 못 사고 결국 한참 오른 후에야 포모에 못 이겨서 뒤늦게 산 사람들이 많죠. 대부분의 우리들은 바닥이나 정점을 예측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러니 욕심내지 말고 지금같이 시장이 안 좋을 때 다른 사람들이 주식을 헐값에 내던질 때 계속 모아가면 됩니다. 욕심내서 몰빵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돈 생길 때마다 자산으로 차곡차곡 전환하면 됩니다. 워런 버핏, 조지 소로스와 함께 세계 삼 대 투자자로 불리는 짐 로저스는 최근 있었던 인터뷰에서 지금의 시장 하락은 일반적인 경기 사이클 중 하나의 궤적에 불과하고 사람들의 비관론이 정점을 찍었을 때 큰 랠리로 이어진다는 말을 했습니다. 결국 모두가 포기했을 때 시장은 오히려 반대로 간다는 이야기입니다. 당연히 모두가 포기하는 그 바닥의 타이밍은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결국 언젠가는 오겠죠. 그리고 그때가 오면 시장은 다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할 겁니다. 현재 에스앤피의 평균 피이알은 지난 십 년간의 평균 피이알보다 낮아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valuation적으로 매우 할인되어 있는 상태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거품에 대한 걱정 없이 마음껏 쇼핑을 하면 됩니다. 나머지는 시간이 해결해 줄 것입니다. 저는 주변에서 누군가가 지금 주식이나 코인을 사도 되냐고 물어보면 요즘은 이렇게 대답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가격에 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세 번씩 절하고 매수 버튼 누르라고.